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 팔일 목요일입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에서는요, 모세는 그의 고별 설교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리고 여호수아는 또한 그의 고별 설교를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런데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우상들을 섬기면 어떻게 되는지 이십삼 장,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육 절에 또한 이렇게 기록을 해두었습니다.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오늘 저희가 묵상할 에스겔서 칠 장과 칠 장의 내용에서는 이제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이스라엘 백, 이스라엘이 드디어 멸망하는 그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말했던 것처럼 우상 숭배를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예루살렘이, 어, 철저히 이렇게 끝이 나는 내용을 예언을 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못된 여호와 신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성전 삼으신 예루살렘 성전만은 이스라엘의 다른 모든 성들과 지역들이 어, 테이큰 당하고 멸망당해도 예루살렘 성전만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라고, 자신들이 어떤 제약 가운데 있든지 자신들은 언약을 지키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만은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그런, 그런 잘못된 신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칠 장에서는 이렇게 철저히 이제 끝이 났다고 이스라엘의 끝이 끝을 예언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일 절부터 십삼 절은 이제 임박한 유다 왕국의, 어, 파멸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유에 대해서 팔 절과 칠 장 팔 절과 구 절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죠. 이제 내가 속히 분을 네게 쏟고 내, 내게 진노, 내 진노를 네게 이루어서 내 행위대로 너를 심판하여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네게 보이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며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며 너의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때리는 이임을 네가 알리라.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여호와의 좋은 이름들을 많이 알고 있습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라파, 여호와 삼마. 그런데 이 구절에 보면요, 여호와 마께라는 히브리어 단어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나 여호와가 때리는 이임을 내가 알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은혜로우신 분인데 우상숭배를 하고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어, 준비해 주시는 분, 치료해 주시는 분, 그런 은혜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맞게 아, 야, 나 여호와가 때리는 이임을 어, 알, 내가 알리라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면 볼지어다 그날이 볼, 볼지어 그날이로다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정한 재앙이 이르렀으니 몽둥이가 꽃이 피며 교만이 싹이 났도다. 몽둥이가 꽃이 피며. 여러분들 아론의 싹튼 지팡이가 기억나십니까? 바로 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상징했던 아론의 싹튼 어, 지팡이의 이미지와는 정반대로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론을 몽둥이로 사용하셔서 그들이 이제는 꽃이 핀다라는 것은 이제 그, 그 몽둥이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하나 안타까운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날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어, 은혜를 베푸시는 날, 하나님께서 영광을 보여주시는 날이 되, 되어야 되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한 그날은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한 날입니다. 그래서 십 절을 다시 보면 몽둥이가 꽃이 피며 교만이 싹이 났다라고 됩니다. 그리고 그 몽둥이는 얼마나 처절하게 이스라엘을 심판합니까? 십일 절에 보면 포악이 일어나서 죄악의 몽둥이가 되었은즉 그들도 그 무리도 그 재물도 하나도 남지 아니하며 그 중에 아름다운 것도 없어지리로다. 그 몽둥이 바벨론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그 치시는 그 심판은 하나도 남는 것이, 아름다운 것이, 재물도 무리도 하나도 남지 않고 철저히 심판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과 십삼 절에는 이제 사는 사람도 파는 사람도 너희가 어떤 일을 했지만 이 그것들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부터 십팔 절에 보면은 이제 그 심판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런 대책도, 그들이 어떤 대, 대책을 준비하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그들이 나팔을 불어 온갖 것을 준비했을지라도 전쟁에 나갈 사람이 없나니 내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이르렀습니다. 그러면서 십오 절에 보니까 밖으로 나가면 칼이 있어서 죽고 그 예루살렘 안에서, 성 안에서는 전염병과 기근이 있어서 죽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밖으로 나가도 죽고 안에 있어도 죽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심판에 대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들이 그 화려한 장식으로 말미암아 교만을 품었고 또 그것으로 가증한 우상과 미운 물건을 만들었은즉 내가 그것을 그들에게 오물이 되게 하여. 결국 이 그들이 갖고 있는 우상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어서 그들을 어, 아무것도 할 수 없게끔 더러운 심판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내가 또 내 얼굴을 그들에게 돌이키리니 그들이 내 은밀한 처소를 더럽히고 포악한 자도 거기 들어와서 더럽히리라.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그 여호와 신학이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예루살렘 성전만은 어, 이, 이방인들부터 적들로부터 보호해 주실 줄 알았는데 이십이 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그들이 내 은밀한 처소를 더럽히고 포악한 자도 거기 들어와서 더럽히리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면 환난에 환난이 더하고 소문에 소문이 더할 것이나 그들이 선지자에게서 묵시를 구하나 헛될 것이며 제사장에게는 율법이 없어질 것이요 장로에게는 책략이 없어질 것이며 왕은 애통하고 고관은 놀람을 옷 입은 듯하며 주민은 주민의 손은 떨리리라. 내가 그 행위대로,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죄악대로 그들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지를 알리라. 어, 신학자 루터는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타락한 크리스천에게 환난이 가장 훌륭한 신학자이다. 그래서 에스겔이 마지막에 얘기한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라는 그 말씀을 통해서 이 환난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아는 것을 기억하게 원, 기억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이죠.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갈, 갖고 있던 그 잘못된 신앙과 신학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가혹하게 심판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팔 장의 내용을 보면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예, 예루살렘의 우상 숭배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여섯째 해 여섯째 달 초닷새에 나는 집에 앉았고 유다의 장로들은 내 앞에 앉아 있는데 주 여호와의 권능이 거기에서 내게 내리기로 이 절 보도, 이 절 보니까 내가 보니 불같은 형상이 있더라. 그 허리 아래 모양은 불 같고 허리 위에는 광채가 나서 단새 같은데 삼 절 그가, 그가 손 같은 것을 펴서 내 머리털 한 모슴을 잡으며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천지 가운 사이로 올리시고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가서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문 문에 이르시니 거기는 질투의 우상 곧 질투를 일어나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라. 어떤 일입니까? 바로 이제 어, 그 에스겔이 첫 번째 환상을 본 지 십사 개월이 지난 후, 그러니까 여섯째에 여섯째 달에 하나님께서는 이 환상을 통해서 이제 에스겔을 성전 안으로 데려가서 이 네 가지의 다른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환상 중에 에스겔에서 보여주는 내용이 팔 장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니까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천지 사이로 올리시고 나를 환상 가운데서 이끌어. 근데 어디로 가십니까? 삼 절을 계속 보면 예루살렘으로 가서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문 문에 이르게 하시니 거기에는 질투의 우상 곧 질투를 일어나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여기서 보면은 이 질투의 우상은 아세라 신을, 아세라, 어, 그것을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이 질투의 우상이 세워진 곳이 보면은요, 또 북문이었는데 이 북쪽문이라는 것이 또 상당한 의미를 집니다. 왜냐하면 북쪽문은 왕궁과 가장 가까이 있는 문으로 왕들이 성전에 예배를 드릴 때 사용했던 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문 바로 옆에 질투의 우상이 서 있다, 서 있었다라는 것은 유다의 지도층이 바로 영적인 간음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이제 또 십삼 절까지를 보면은 칠 절에 보니까 그가 나를 이끌고 뜰문에 이르시기로 내가 본즉 담에 구멍이 있더라. 그런데 에스겔이 본 것이 무엇입니까? 십 절에 보니까 내가 들어가 보니 각양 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그 사방벽에 그렸고, 이 십 절에 나온 각양 곤충과 그리고 가증한 짐승은 바로 이집트의 신들로 숭배된 그런 온갖 벌레와 짐승의 이미지입니다. 이것들을 누가 섬겼죠? 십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 중 칠십 명이 그 앞에 섰으며, 그리고 사반의 아들 아야사냐도 그 가운데 섰고 각기 손에 향로를 들었는데 향연이 구름같이 오르더라. 이게 뭐냐면요, 고대인들은 이런 이미지들을 이렇게 벽화를 그려서 이렇게 숭배했는데, 이런 것들은 바로 악의 세력으로부터 보호해달라는 그런 미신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러고 보니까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 중 칠십 명이 미신을 믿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데리고 환상 가운데 다른 곳이 아닌 성전 안에서 우상을 섬기고 있는 모습들을 철저히 보여주고 하나씩 보여주고 계신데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보니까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기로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담무스는요, 바로 바벨론 사람들이 숭배하던 식물의 신입니다.
여인들이 앉아 있었다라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하는 것인데, 그들도 바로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러서 담무스, 어, 이 애구, 어, 바벨론의 신을 섬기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육 절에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 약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어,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어, 여호와의 성전과 곧 현관과 제단 사이, 여기에 있었던 사람들은 아마 어, 제단과 성전 문 사이에 있었다는 것을 보아서 제사장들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여호와의 성전을 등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사랑하는 우리 대학 청년부 여러분, 어, 이것이 바로 이 예루살렘이 망했던 이유, 그리고 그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섬기고 있던 우상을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서 팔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저의 한 구절은 팔 장 십육 절입니다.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 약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우상을 섬기기 위해서는요, 하나님께 도, 등을 돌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등을 돌리면 어떤 모습이 일어납니까? 우리가 오늘 칠 장의 내용을 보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말 지도자들과 그리고 장로들과 그리고 여인들, 그 이스라엘 그냥 백성들과 그리고 마지막에 제사장마저도 하나님의 여호와의 성전에서 등을 돌리고 우상을 숭배할 때 칠 장에 보니까 칠 장 어, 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 끝에 보니까 교만의 싹이 났도다라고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잃은 백성들은요, 바로 이 교만함에서, 어, 하나님을, 어, 교만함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보니까 그들이 나팔을 불어 온갖 것을 준비하였을지라도 전쟁에 나갈 사람이 없나니 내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이르렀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던 것인데 하나님을 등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스스로 온갖 것을 준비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은 전쟁이었기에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 보니까 그들이 그 은을 거리에 던지며 그 금을 오물같이 여기리니 이는 여호와 내가 진노를 내리는 날에 그들의 은과 금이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하며 능히 그 심령을 족하게 하거나 그 창자를 채우지 못하고 오직 죄악의 걸림돌이, 걸림돌이 됩니다. 하나님을 등지면요, 우리는 물질을 우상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질을 의지하고 그리고 물질을 통해서 우리의 만족감을 얻기를 원하지만 이 십구 절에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등, 등진 백성들은 그 물질이 절대 하나님께, 어, 그 물질이 절대 그들을 구원하지 못하고 오히려 죄악이, 죄악의 걸림돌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하나님을 등진 백성들은요, 때를 분별하지 못합니다. 이십, 어, 이십육 절과 칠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보면 환난에 환난이 더하고 소문에 소문이 더할 때에 그들이 선지자에게서 묵시를 구하나 헛될 것이며 제사장에게는 율법이 없어질 것이며 장로에게는 책략이 없어질 것이고 왕은 애통하고 고관은 놀람을 옷 입은 듯하며 주민은 손을, 주민의 손은 떨리리라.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그 죄악대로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지를 알리라. 심판이 임할 때 사람 백성들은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을 찾을 것인데 그들은 할 말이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묵시도 없고 말씀도 없고 책략도 없습니다. 왕은 그저 애통하고 그런 고관들은 놀람을 입을 것이어서 백성들은 손을 떨며 아무것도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내릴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학 청년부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우상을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교만하게 되고요. 하나님 없이 우리의 이 영적 전쟁을 치르려고 하고요. 하나님보다 더 어, 물질을 어, 섬기고 물질을 더 의지하고 물질을 통해서 만족감을 얻으려고 하고요. 그런데 하나님께 등을 돌렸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면은 우리에게는 이 때를 분별하지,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등을 돌렸을, 하나님께 등을 돌릴 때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닥쳤을 때 우리는 그것을 영적으로 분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혹시 내 삶 가운데 이런 모습들이 있다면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성전에 나오고 하지만 내 안에 제거되지 않은 우상의 모습이 있다면 우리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교만과 물질을 의지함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영적 전쟁을 치르는 것과 그리고 때를 분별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철저히 우상을 제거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물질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그리고 정말 우리 가운데 말씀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분별되어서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영적인 분별력을 얻는 귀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에스겔서 칠 장과 팔 장을 통하여서 어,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께 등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교만했고 하나님 없이 전쟁을 치르려고 했고 하나님보다 물질들을 더 의지했으며 그 결과 제사장과 선지자들에게는 말씀이 없었고 묵시가 없었고 그리고 장로들에게는 책략이 없었으며 왕은 그저 왕과 고관들은 하나님의 그 심판에 두려워 떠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에스겔서 팔 장을 통해서 정말 예루살렘 성전 안에 들어와 있던 그 더러운 우상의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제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분명히 여호수아가 스스로 주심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였는데, 하나님, 정말 우리는 헛된 신학과 헛된 신앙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언약을 맺어준 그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한 것처럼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멸망당하지 않는, 심판당하지 않는, 오히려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는, 하나님의 막대기가 우리를 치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이레, 여호와 라파의 은혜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